네, 안녕하세요. 스타빌드 부동산입니다. 제가 되게 오랜만에 지금 영상 촬영하러 나왔는데요. 요즘 경기 너무 안 좋은데 아무튼 모든 분들 힘내시고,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모텔입니다. 요즘에 모텔이 수익률이 뭐 많이 떨어졌다고 해도 어찌됐건 뭐 상가보다는 수익률이 훨씬 더 좋거든요. 뭐 일반 분들이 잘 모르셔서 뭐 원룸이나 다가구 그런 것들에 많이 투자들 하시는데, 사실 좀 아시면 되게 편해요. 뭐 일단 만약에 뭐 직영으로 운영하셔도 수익률이 좋지만, 만약에 직영으로 운영을 안 하신다고 하시면 임차인을 두면 되거든요. 뭐 건물이 암만 커도 임차인은 한 명이기 때문에 임대 관리도 편하고요. 그리고 뭐 특별히 수익률이 좀 예전보다 좀 떨어졌다고 해도 어찌됐건 지금 뭐 마이너스나 뭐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사실 예전보다 매출이 떨어져서 그런 거지. 뭐 경기가 좋아지겠죠. 예, 오늘은 제가 인천에 나왔고요. 여기 인천 계양구입니다. 계양구고, 여기는 대지가 124평이고 건물 한 동과 주차장이 별도로 따로 있어요. 그리고 지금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건물이고요. 현재 객실은 원래 한 15개 정도 되는 건데 지금 한 14개 정도로 운영되고 있고요. 네. 여기 주변은 지금 공장하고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섰어요. 그래가지고 영업하시긴 상당히 좋은 입지입니다. 네, 들어가서 안에를 한번 볼게요. 네, 여기 1층인데, 예, 여기 리모델링이 사실 필요합니다. 객실 15개고요. 일단 여기 1층 오른쪽 거를 한번 볼게요. 네. 야, 방 크기도 되게 좋아요. 예. 건물은 좀 오래됐는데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예, 건물 상당히 괜찮습니다. 컨디션이. 그리고 근데 리모델링을 사실 하셔야 돼요. 네, 여기는 지금 보시면, 예, 욕실인데 욕실도 옛날 스타일이죠. 예. 그래서 1층에는 객실이 지금 4개가 있어요. 오른쪽, 왼쪽이 있는데 왼쪽 방이 좀 더 커요. 보시면. 예. 자, 예. 지금 방 크기는 일반 모텔 사이즈에서는 보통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얼굴이 잘 안 나와도래도 <laughs> 양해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1층에는 현재 객실 4개, 2층, 3층 5개씩 그렇게 14개입니다. 그래서 한번 2층 한번 가볼게요.
지금 사실 리모델링 포함해서 대출 이렇게 하시면 실인수금 한 5억 원 정도면 인수하실 수 있는 상황이에요. 뭐 리모델링 업체도 잘 만나셔야 될 텐데 그런 것도 저희가 섭외를 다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왼쪽 오른쪽이 있는데 왼쪽으로는 방이 두 개, 그래서 객실이 좀 더 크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하나, 둘, 세 개 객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2층이고 한번 3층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감정가가 한 13억 정도 나왔어요. 매매가는 11억. 예, 되게 괜찮죠. 그리고 건물주분도 큰 욕심 없으셔서, 예, 적당한 분 나타나시면, 예, 잘 협의해서 매매를 지금 하실 생각이세요. 예. 되게 오래 이 자리에서 한 30년 정도 하신 사장님이시더라고요. 건물주분이 되게 좋으세요. 그리고 매물, 저기 뭐 모텔이나 뭐 건물 뭐 그런 것들 저희가 많이 하는데, 잠시만요. 갑자기 방해꾼이 전화가 왔네요. 예, 여기 옥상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상태는 좀 안 좋아요. 방수도 하셔야 되고, 예, 아이고. 예, 지금 이 옥상인데, 옥상은 손을 싹 봐야 됩니다. 물론 당연히 1층, 2층, 3층 다 봐야 되는데, 건물은 특별한 하장 없어요. 현재 뭐 누수도 없고 방수에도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건물이 지금 많이 낡아서 손은 좀 많이 보셔야 돼요. 네. 예, 세탁은 현재 여기 자체로 세탁하고 계시고, 네. 일단 여기 그리고 또 대지 평수가 124평이에요. 네. 도심에서 124평인데 10억대라 그런 매물 많이 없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지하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지하가 불이 잘 안 들어와서, 예. 여기 위치는 좋습니다. 요즘에 뭐 소형 호텔로 창업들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소형 매물로 값싼 매물이 없거든요, 도심에서. 여기는 진짜 추천드려요. 와보시면 주변이 다 신축 아파트부터 많이 지어져 가지고 원주민도 많고 주변에 공장이 원래 이쪽이 되게 많은 지역이에요. 지하 지금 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입구가 이렇게 두 개예요. 예.
예, 이쪽이 지하 이제 들어가는 입구인데 지하 한번 가보겠습니다. 으쌰. 제가 뭐 여기 사진을 올려놓으니까 사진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뭐 물건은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예. 여기가 불이 어디 있는지 잠시만요. 깜깜해가지고. 아, 이거 있구나. 예. 여기가 원래 노래방이었나 그런데 현재는 지금 다 철거해가지고 공실입니다. 그리고 리모델링 하시면 여기 밑에 공간도 저기 뭐 피트니스나 뭐 조그만 식당 아니면 뭐 카페 그런 걸로 운영하시거나 뭐 만화 카페, 예, 그런 걸로 운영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돈이 문제죠. 여기는 한 인수금 5억 원이면 리모델링까지 싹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 매출은 제가 봤을 때 물론 정확하게 저희가 뽑아 드리거든요. 은행 이제 계약하시기 전에 여기 월 매출이 대략 얼마 정도 나올 것 같다, 저희가 다 계산을 해드려요. 예. 근데 제가 지금 계산하기로는 대략 4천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냥 일반 에어비앤비로 운영하시기보다는 모텔로 운영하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이쪽이 비즈니스가 많아요. 말씀드린 대로 공장도 많고 그래서 그런 거고, 어찌됐건 여기 대지 평수가 124평이고 주차가 7대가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감정가는 뭐 13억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괜찮죠. 예. 아이고, 얼굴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은 지금 이렇게 대로변에 또 붙어 있고, 그리고 부평 IC가 상당히 가까워요. 예. 그러니까 부평 IC도 가깝고 주변에 저기 공장이라든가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비즈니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사실 뭐 더 있는데 뭐 말씀 이렇게 영상으로 전달하는 게 한계가 있네요. 또 오랜만에 촬영하니까 예, 말이 좀 버벅대는데 양해 좀 해주시고요. 아무튼 오늘은 저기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 있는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모텔 창업이라든가 모텔 매매를 급하게 하셔야 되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텐데, 저희가 사실 뭐 중개하는 부동산만 하는 게 아니라 창업하시면서 어떻게 운영하시는지, 리모델링 어떤 컨셉으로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매출은 어떻게 해서 끌어올려야 되는지, 광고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리고 도와드립니다. 그러니까 뭐 제 얼굴이 믿음이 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 와이프, 저희 조카, 저희 처가댁 식구 형님들이 다 모텔 전문이세요. 예, 그래서 지금 사무실이 지금 2개거든요, 저희가. 예, 그래서 손님도 소개도 많이 오고 연락도 많이 옵니다. 어찌됐건 지금 불경기인데 어찌됐건 힘내셔서 좋은 사업 찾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